전 세계 치매 환자 수는 2030년까지 8,200만 명에 달할 전망입니다. 현재 3초마다 한 명이 치매에 걸리고 있으며 의료비 부담은 연간 1조 달러를 넘어섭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이 전체 환자의 60%를 차지해 긴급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WHO는 치매를 21세기 최대 공중보건 위기로 규정하며 국제적 협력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NIA는 연간 4억 달러의 예산으로 아밀로이드 베타 연구를 주도 중입니다. 영국 알츠하이머 연구소는 2030년까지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15개 임상시험을 진행 중이며 일본 리켄은 뇌신경 가소성 기술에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독일 디젠제이니와 중국 CNSR은 각각 유전자 치료와 한약 복합제 접근법으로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2023년 현재 110개의 치매 치료제가 임상 단계에 있으며 NIH 주도의 레카네맙은 27% 인지기능 개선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리칸의 세레함공은 신경 성장인자 유전자 치료제로 이상 시험 중입니다. 주목할 점은 DGNE의 타우 000이 타의 단백질 응집을 80% 억제한 사례며 이들 중 5개 물질이 2025년 상용화를 목표로 합니다. 7테슬라 초고 해상도 MRI는 뇌내 아밀로이드 침착을 0.1mm 단위로 포착합니다. 영국팀이 개발한 PET MRI 융합 기술은 혈류와 대사 활동을 동시 추적해 조기 진단율을 40% 향상시켰습니다. 특히 AI가 분석한 해마체 위축 패턴이 10년 후 치매 발병을 89% 정확도로 예측한다는 연구 결과가 네이처에 발표되었습니다. MIT와 NIH가 공동 개발한 뉴로트랙은 눈동자 운동으로 3분 내 인지장애를 판별합니다. 10만 건의 뇌 스캔 데이터로 학습된 이 시스템은 94%의 정확도를 가지며 스마트폰 앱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알파폴드 3가 예측한 200가지 단백질 구조는 신약 표적 발굴 기간을 기존 5년에서 6개월로 단축시켰습니다. CRISPR-Cas9으로 APOE4 유전자를 변형한 실험에서 뇌염증이 70% 감소했습니다. 2024년 스탠퍼드대는 소포체 스트레스 해결 유전자 SEP1 도입이 신경세포 사멸을 막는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생체 적용 시 면역 반응과 도덕적 논란이 남아있어 현재 영국과 일본만 인간 대상 실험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G7 치매 모니티 프로젝트는 23개국이 50개의 데이터베이스를 공유 중입니다. 2023년 한국 독일 합동 연구팀은 한약 성분인 진세노사이드가 아세틸콜린 분비를 촉진한다는 사실을 발견해 공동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중국의 기술 보호주의로 핵심 데이터 공유에 여전히 장벽이 존재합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의 Music and Memory는 개인화된 음악 치료로 우울증을 62% 감소시켰습니다. 일본의 로봇 반려동물 8호가 환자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3배 증가시킨 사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형 모델인 치매 안심마을은 2025년까지 250개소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치매 치료제 개발 비용은 평균 58억 달러로 성공률은 2.4%에 불과합니다. 2022년 NIH 예산 삭감으로 12개 프로젝트가 중단되었고 유럽에서는 동물 실험 반대 시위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플라시보 효과 측정의 어려움으로 3상 임상시험의 78%가 실패한다는 통계가 연구계를 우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2026년 발사 예정인 뇌의 GPS 프로젝트는 나노봇으로 뉴런 재생을 시도합니다. 스미스 ETH 연구소는 광유전학 기술로 기억 회로 재구성이 가능함을 쥐 실험에서 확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2030년까지 증상 완화에서 근본 치료 시대로 패러다임이 전환될 것이라 예측하며 시민들의 크라우드 펀딩 참여를 호소하고 있습니다.